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첫 소절부터 백두대간을 뒤흔드는 깊고 구수한 목소리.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미스터트롯 3의 미를 차지한 천록입니다. 데뷔 234일 차의 신인이지만 그의 노래와 입담은 이미 20년간의 내공을 증명하는 듯 베테랑 못지않습니다. 이정이라는 이름으로 20년의 세월을 보낸 그가 왜 이제야 비로소 트로트 가수로 다시 태어났을까요? 오늘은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에서 공개된 그의 솔직하고 깊이 있는 이야기들을 통해 천록이라는 인물이 가진 진정한 매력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이 트로트 음악계에 큰 희망이 됩니다. 댓글로 따뜻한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20년을 기다린 천록, 이정은 부캐였다. 천록이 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에 처음 등장했을 때 진행자 손태진은 그의 놀라운 변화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과거 다른 프로그램에서 만났을 때는 군기가 바짝 든 신인의 모습이었지만 지금은 능숙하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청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었죠. 이에 대해 천록은 사실은 이정이 천록의 데뷔를 위해 20년 동안 이용당한 부캐였다 고 말해 모두를 폭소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20년 동안 이정으로 활동하면서 트로트를 부르고 싶은 마음을 꾹꾹 눌러 참았다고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괜히 멋있는 척, 진지한 척해야만 했던 지난날을 회상하며 이제야 비로소 진정한 자신, 별표 별표 천록 별표 별표로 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웃음을 위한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품어온 꿈을 향한 그의 간절함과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그는 자신의 안에 존재했던 또 다른 누군가가 록담이라는 이름으로 깨어나면서 비로소 천록으로 살게 된 자신의 모습이 새롭고 신기하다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장르의 변화를 넘어 자신을 억누르던 굴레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아를 찾게 된 한 예술가의 드라마틱한 성장 서사를 보여줍니다. 청취자들은 지금까지 트로트를 어떻게 참고 사셨어요? 오빠였는데 못 본 사이 오라버니가 되셨네요. 과 같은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천록은 이 모든 반응에 감사함을 표하며 이제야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되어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이정이라는 이름으로 쌓아온 모든 경력이 헛된 것이 아니었음을, 오히려 트로트 가수로 성공하기 위한 소중한 밑거름이 되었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김용빈과 손빈아 무대를 유심히 지켜본 이유. 천록은 미스터트롯 3경연 당시 타 장르에서 온 가수로서 트로트를 온전히 받아들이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특히 그가 강렬한 인상을 남겼던 오님의 등불 무대는 그에게 이 각성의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단순히 혼자 연습만 한 것이 아니라 같은 경연에 참가했던 동료 가수들의 무대를 유심히 지켜보며 끊임없이 배웠다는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그는 김용빈, 손빈아, 춘길 등 탑7 멤버들의 무대를 보며 자신의 부족한 점을 채워나갔습니다. 특히 경연 초반 자신의 무대가 기대와 달리 긴장감에 휩싸여 아쉬움이 컸던 경험 이후 그는 더욱 절실하게 동료들의 무대를 관찰했습니다. 김용빈의 호소력 짙은 감정 표현, 손빈아의 시원시원한 가창력 등 동료들의 장점을 흡수하며 자신만의 트로트 스타일을 완성해 갔던 것입니다. 20년간의 음악적 내공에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의 옷을 입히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 천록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가 동료들의 무대를 보며 배움을 얻었다는 고백은 한 분야의 정점에 서기 위해 필요한 것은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겸손한 자세와 배우려는 의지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천록은 문자 투표만으로 순위가 10위에서 3위까지 수직 상승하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그의 노래가 오롯이 대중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증거였죠. 그의 님의 등불 무대는 타 장르 가수가 트로트의 깊은 맛을 완벽하게 소화해냈다는 찬사를 받으며 그의 이름이 대중에게 각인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춘길 전용 보조 가수가 된 사연. 천록과 춘길의 우정은 경연 무대 밖에서도 빛났습니다. 지난주 라디오에 출연했던 춘길은 천록이만 없었으면 내가 됐을 텐데 라는 농담을 던졌는데 이에 대해 천록은 자신을 춘길의 보조가수라고 소개하며 특별하고도 유쾌한 관계를 드러냈습니다. 최근에는 제주도에 함께 내려가 1박 2일 동안 허심탄회하게 많은 이야기를 나눴다고 합니다. 비슷한 길을 걸어왔기에 서로의 고민을 누구보다 잘 이해했던 두 사람은 그렇게 서로에게 큰 의지가 되어주며 끈끈한 우정을 쌓았습니다. 특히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막내 출연자들과 달리 천록과 춘길은 한 살 차이로 나이대가 비슷하여 서로의 고민이나 생각에 공감하는 부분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는 힘든 경연의 시간을 이겨내는데 큰 버팀목이 되었으며 경연이 끝난 후에도 이들의 우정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천록은 춘길과 함께하면서 힘든 경연의 시간을 이겨낼 수 있었다고 말하며 동료애와 우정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옛날 사람 자가진단과 반전 매력. 천록은 자신을 놀리는 듯한 청취자들의 사연에 유쾌하게 답하며 옛날 사람 자가진단 코너를 진행했습니다. 5가지 문항 중 몇 개에 해당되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해 달라는 요청에 그는 처음에는 3개라고 대답했죠.
하지만 매니저가 거짓 방송은 하지 말아달라고 폭로하자 그는 사실은 단 한 개만 해당된다고 정정하며 모두를 웃게 만들었습니다. 그가 해당된 단 한 가지는 휴가 중이어도 답장은 해야 한다는 문항이었습니다. 그는 후배들이 불안해할까 봐 말을 아끼는 편이라 오히려 오해를 살까 봐 더 조심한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심사위원으로 앉아있던 후배 가수들이 자신에게 투표하지 않은 것도 전혀 기억나지 않는다고 말하며 후배에게 무서운 선배가 아닌 별표 별표 후배를 배려하는 츤데레 선배 별표 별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반전 매력은 그가 20년의 내공을 가졌음에도 신인처럼 겸손하고 누구보다 트렌디한 감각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무적 해병 정신으로 청취자 군기 잡기. 방송 말미, 손태진은 해병대 출신인 천록에게 해이해진 청취자들의 군기를 잡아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에 천록은 망설임 없이 누가 멘탈이 흔들립니까? 라고 외치며 문자 보내달라는 말과 함께 방송을 마무리했습니다. 그의 유머러스하면서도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은 청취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천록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 스토리를 넘어 꿈을 향한 열정과 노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정이라는 이름으로 20년간 쌓아온 내공과 천록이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시작한 그의 도전이 앞으로 어떤 멋진 모습으로 이어질지 우리는 계속해서 그의 발걸음을 응원할 것입니다. 트로트 팬이라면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댓글로 함께 소통하며 더 큰 감동을 만들어가요.